2025년 8월 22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236장 우리 모든 수고 끝나. 우리 모든 수고 끝나 세상 장막 벗고서 모든 근심 사라진 후에 주를 뵙고 성도 함께 면류관을 쓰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울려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라. 예루살렘에서 가는 길이 외로워도 주님 나를 붙드니 시험 환난 근심 걱정 없으며 주를 믿고 따라가면 그의 뜻을 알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아 함께 울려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내가 세상 작별하고 모든 눈물 거둔 후 주의 영광 찬란하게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울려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름다운 그곳에서 구속받는 성도와 사랑하는 주님 만나 배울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영원토록 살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울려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멘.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14장 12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게 싸우리니 이 땅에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들에게 비를 내리지 아니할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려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리라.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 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거룩하다 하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대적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남은 자들에게 초막절 순례를 명하십니다. 그날에 하나님은 열국의 왕이 되시고 예루살렘 성읍 전체가 거룩한 성전이 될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공격하기 위해 몰려든 민족에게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들은 자기 발로 서 있긴 하지만 살, 눈동자, 혀가 썩을 것이며 자중질환으로 자멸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마른 뼈였다가 하나님의 생기로 살아있는 군대가 되는 반면 대적들은 강력했으나 하나님의 심판으로 산송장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권세가 영원할 것처럼 대단해 보여도 결국 무너질 것입니다.
크신 긍휼로 자기를 대적한 이상 민족 중에서 남은 모든 자를 자기 백성으로 삼을 것입니다. 그때에 그들은 자기의 옛 생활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며 살 것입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는 자들에게 은총을 거두고 재앙을 내리실 것입니다. 오늘날 경제적, 군사적 대국들이 자신들의 부와 힘을 믿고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의 통치에 도전한다면 그들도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공격받지만 유다 변방의 사람들까지 싸움에 참여합니다. 예루살렘의 에워싸임은 예루살렘만의 문제가 아니라 유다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유다 공동체가 힘을 합하여 싸울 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고 전리품을 취하게 하실 것입니다. 요단 서편 정복을 완수할 때까지 앞장서서 싸운 요단 동편 지파처럼 기근이 든 예루살렘 교회를 도운 안디옥 교회처럼 어려움에 처한 형제 자매들과 교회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합시다. 새 예루살렘은 도시 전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됩니다. 부정한 짐승인 말의 방울에도 여호와께 성결이란 글귀가 새겨지고 제를 받던 솔도 제단의 주발처럼 거룩하게 됩니다. 또한 온 백성이 거룩한 제사장이 되고 온 성읍에서 사리사욕을 챙기던 사기꾼 장사꾼들도 더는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거룩의 영역이 교회와 공예배를 넘어 우리 마을의 성전이 되고 나의 삶이 예배가 되도록 힘씁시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서로 도우며 거룩한 나라로 부르신 소명을 이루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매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